네, 반갑습니다. HR 프렌드 최영훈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체계적인 KPI 도출 프로세스라고 하는 제목으로 KPI를 어떻게 도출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원래 제가 이전에 설명드렸던 그 체계적 직무분석 방법론의 안에 이 KPI를 도출하는 방법이 녹아져 있습니다. 거기에 다 이미 설명이 되었어요. 그 개념은. 그런데 거기에 KPI를 도출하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그것만 구분지어서 설명드린 것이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조금 혼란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KPI를 도출하는 방법만 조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많은 분들께서 여전히 이 KPI 도출 방법에 대해서 저한테 문의를 해주세요. 그런데 이미 그 직무분석 방법론의 흐름 가운데 소개가 되어 있거든요. 자, 그런데 그거를 이제 잘 구분해서 판단하지 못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좀 이것만 구분해서 KPI만 구분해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기업에서 그 KPI를 도출하는 걸 직관에 의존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직도. 직관에 의존한다는 건 이런 거죠. 예를 들어 생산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불량률, 인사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이직률, 이렇게 수치화시키기 편한 거를 무조건 이 직무에 혹은 이 부서의 KPI로 설정하는 경우들이 비일비재합니다. 자, 이렇게 직관적으로 KPI를 도출했을 때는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기 때문에 KPI를 도출할 때는 이렇게 그냥 툭툭 던지는 식으로 직관에 의존해서 KPI를 도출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체계적인 프로세스에 의해서 KPI를 도출해야 된다. 자, 그렇다면 어떤 프로세스로 KPI를 도출해야 되는지 아주 세부적인 내용을 다 설명드리진 않고요. 큰 프로세스 중심으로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KPI를 도출하려면 여러분들은 먼저 여러분들의 성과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성과를, 나의 일을 통해서 어떤 성과를 내야 되는지 이 성과의 목표를 먼저 설정하는 것이 첫 번째예요. 그런데 이 성과 목표는 절대 그냥 달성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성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여러분들의 CSF라고 하는 것을 확보해야만 그 CSF를 확보함으로써 성과 목표를 달성할 수가 있어요.
이 CSF를 여러분들이 확보하지 못하면 절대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 성과 목표를 달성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 CSF가 뭔지는 뒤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직무 분석에서 설명을 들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시 한번 들어주세요. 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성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CSF라고 하는 것을 확보해야 한다. 자, 그런데 이 CSF는 아무나 다 확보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고 여러분들의 행동 지표상의 행동을 잘 했을 때에만 이 CSF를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흐름상으로 보면 여러분들의 행동 지표를 잘 하지 못하면 여러분들의 성과 목표 달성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겠죠. 왜요? 여러분들의 행동 지표를 잘 수행하지 못하면 CSF를 확보할 수가 없겠죠. 그리고 이 CSF를 확보하지 못하면 성과 목표를 달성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행동 지표상의 행동을 여러분들이 잘하지 못하면 절대 여러분들의 성과 목표를 달성할 수가 없다. 그런데 이 행동 지표상의 행동을 잘하기 위해서는 어떤 역량을 보유해야 하느냐, 이런 역량을 보유할 가능성을 높여주는 사람들의 자격은 무엇이냐, 이게 바로 직무 분석의 흐름이었잖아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 그런데 이 직무 역량하고 직무 자격은 KPI를 도출하는 것과는 관련이 없기 때문에 이번 프로세스 설명에서는 제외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성과 목표를 달성하는 메커니즘은 이런 메커니즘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KPI를 도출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성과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하고, 두 번째 여러분들의 CSF를 명확하게 도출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의 CSF를 확보하기 위해서 나는 어떤 행동들을 잘해야 되는지 이 행동 지표를 찾아내는 흐름을 거쳐서 이제 이 KPI에 도달하게 되는 겁니다. 이 KPI라고 하는 것은 이 행동 지표상의 행동을 잘 했을 때 영향을 받는 수치, 이 CSF를 잘 확보를 했을 때 영향을 받는 수치를 우리가 KPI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KPI를 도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성과 목표 CSF 행동 지표의 흐름을 거쳐서 KPI를 도출하셔야 된다. 이걸 일단 명확하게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정리를 해두고 지금부터 이 성과 목표부터 KPI까지 조금 더 구체적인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KPI를 도출하기 위해서는 먼저 뭘 해야 된다? 성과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해야 된다 라고 설명을 드렸죠. 자, 성과 목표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회사에서 어떤 업무를 수행하잖아요. 그 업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행하는 그 업무를 통해서 조직에 제공해줘야 하는 결과적 효익을 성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성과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결과여야 하고요. 반드시 효익, 좋은 거여야 돼요. 이 두 가지 요건을 다 충족시키지 못하면 그것은 성과가 아닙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떤 학교의 선생님이 어떤 학생에게 질문을 합니다. 너 이번 학기에 어떤 성과를 낼래? 라고 질문을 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실제 학교에서 이런 질문을 하진 않겠지만. 자, 그랬더니 그 학생이 저는 이번 학기에요, 공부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면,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 이것은 성과를 물어본 질문에 대한 적절한 답변일까요? 아닐까요? 그러니까 이건 성과일까요? 아닐까요? 이건 성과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아니냐? 결과가 아니잖아요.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 이건 결과가 아니기 때문에 성과가 아닙니다. 저는 이번 학기에 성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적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것은 뭐에 대한 결과죠. 그리고 성적이 올라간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좋은 거죠. 이 두 가지를 다 충족시키기 때문에 이것은 성과가 맞습니다. 자, 어떤 회사에 영업팀장님이 영업사원에게 질문을 해요. 김대리, 올해 너 어떤 성과를 낼래? 라고 질문을 했더니 김대리가 이렇게 답변합니다. 저는 올해 고객을 자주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성과에 대한 질문에 대한 적절한 답변일까요? 아닐까요? 이거 성과일까요? 아닐까요? 아니라는 거죠. 왜 아니겠어요? 고객을 자주 방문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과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성과가 아닙니다. 김대리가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저는 올해 고객의 만족도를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의 만족도가 그냥 높아집니까? 올라가나요? 그렇지 않죠. 우리가 뭔가를 잘 했을 때 그 결과로 고객의 만족도가 높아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결과가 맞고, 고객의 만족도가 높아진다라고 하는 것은 좋은 거죠. 효익이죠. 이건 성과가 맞습니다. 자, 이런 부류가 바로 성과이고 이런 부류는 성과가 아니다. 이것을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구분하셔야 돼요. 우리가 살면서 행하는 대부분의 do 행위는 어떤 상태, be라고 하는 어떤 특정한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특정한 do라고 하는 행위를 하죠. 예를 들어서 청소를 한다라고 하는 do 행위는 어떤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요? 청결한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죠. 또 어떤 사람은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청소를 하기도 해요. 아무튼 간에 어떤 be가 됐던지 간에 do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정한 be를 위해서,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do라고 하는 행위를 한다는 거죠. 운동을 한다라고 하는 이 do 행위는 어떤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요? 보통은 몸이 건강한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운동을 한다라고 하는 do 행위를 하겠죠. 밥을 먹는다 라고 하는 행위는 어떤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요? 아무 이유 없이 밥을 먹나요? 그렇지 않죠. 배고프지 않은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또 어떤 사람들은 마찬가지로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밥을 먹는 사람들도 있어요. 스트레스가 풀리는 어떤 그런 상태를 위해서, 즐거움을 위해서, 내 마음이 즐거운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밥을 먹는다라고 하는 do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무튼지 간에 우리가 행하는 대부분의 행위들은 특정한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데, 성과 목표라고 하는 것은 이 B에 해당이 된다라는 겁니다. 내가 회사에서 어떤 일들을 하는데 그 일들은 어떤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일이냐에 대한 부분이 바로 성과 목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목표를 설정할 때 이런 종류, 뭐 인사관리 제도를 설계하겠다. 그거 do죠. B 아니에요. 그런 건 목표가, 성과 목표가 될 수 없습니다. 자, 이 성과 목표에 대한 조금 더 구체적인 설명은 제 직무분석 파트에서 재생 목록에서 20강 내용을 들으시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핵심적인 내용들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KPI를 도출하기 위해서는 먼저 성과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을 하고요. 성과 목표를 설정을 했다. 그러면 그 다음 단계는 그 성과 목표를 달성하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CSF가 뭔지를 찾아내는 단계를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CSF라고 하는 것이 뭐냐? Critical Success Factor의 앞글자를 따서 만든 단어인데요. 예를 들어 저의 인생에서의 성과 목표가 행복한 삶을 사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행복이라고 하는 성과 목표를 달성하는데 영향을 미치는 success factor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 행복해지는데 영향을 미치는 성공 요인들, 행복해지는데 도움을 주는 요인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돈도 행복해지는데 영향을 미칠 것이고, 건강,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으면 행복해지는데 도움이 되죠. 어떤 사람들은 나는 맛있는 요리를 먹을 때 행복해. 어떤 사람들은 재밌는 영화를 볼 때 너무 행복해. 이런 것들이 다 행복이라고 하는 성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성공 요인들이에요. 자, 그런데 이 성공 요인들을 보면 어떤 성공 요인들은요, 이 행복이라고 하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없으면 안 되는, 반드시 있어야만 하는 성공 요인들이 있어요. 이 중에는. 이거 없으면 절대 행복해질 수 없는 그런 종류의 성공 요인들도 있는 반면에, 이거 없다고 해서 이 목표를 달성할 수 없는 것은 아닌, 그러니까 이게 있으면 도움이 돼, 행복해지는데, 이 목표를 달성하는데 도움은 되는데 없다고 해도 큰 문제가 없는 success factor들도 있다는 거예요. 이 중에서 요리나 영화 같은 경우는 있으면 행복해지는데 도움은 되지만, 맛있는 요리와 재밌는 영화가 없다고 해서 우리 인생이 불행해지느냐, 이 목표를 달성할 수 없느냐 하면 그렇지는 않죠, 대체적으로.
그런데 돈이 하나도 없다, 건강이 없다, 내 주변에 사람들이 한 명도 없다 라고 하면 행복한 삶을 살기가 거의 불가능해져요. 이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때 이 돈, 건강, 사람이 여러 가지의 success factor들 가운데에서도 가장 critical한 success factor가 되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바로 CSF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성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반드시 확보해야만 하는 요인을 바로 CSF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KPI를 도출하기 위해서 먼저 성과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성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반드시 확보해야만 하는 요인은 무엇인가를 그 다음 단계에서 찾아주셔야 된다. KPI를 도출하기 위해서는. 자, 이 CSF에 대한 설명도 이후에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잠시 샘플을 하나 좀 보여드리면, 예를 들어 인사 담당자의 중요한 성과 목표 가운데 하나로 우수인재 확보라고 하는 성과 목표를 설정을 했다라고 하면, 인사 담당자가 우수인재 확보라고 하는 성과 목표를 달성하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CSF, Critical Success Factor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수인재 확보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연봉, 그쵸? 급여 수준, 연봉을 많이 주면 우수인재 확보할 가능성이 높아지죠. 또 뭐 복리후생, 또 기업 문화, 또 회사에 대한 비전, 이런 것들이 다 우수인재를 확보하는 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이잖아요. 그러면 인사 담당자는 이 우수인재 확보라고 하는 자신의 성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늘 고민해야 돼요. 무엇을 고민해야 하느냐? 어떻게 하면 우리 회사 직원들이 더 많은 연봉을 받을 수 있도록 인사 담당자가 영향력을 행사할 수는 없지만, 어떻게 하면 이 우수 인재들이 혹할 만한 연봉 체계를 갖출 수 있느냐, 인사 담당자는 늘 고민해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 직원들이 기왕이면 같은 값에 더 만족스러운 복리후생 제도를 누리면서 근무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기업 문화를 갖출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우리 회사 직원들이 회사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지를 늘 고민해야만 우수인재 확보라고 하는 자신의 성과 목표를 달성할 가능성을 높일 수가 있겠죠. 이게 바로 그러면 인사 담당자의 우수인재 확보라고 하는 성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갖춰야 하는 CSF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성과 목표를 설정하고 여러분들의 성과 목표를 달성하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을 찾아야 되겠죠. KPI를 도출하기 위해서는. 자, 이 CSF에 대해서는 그 직무 분석에 대한 설명에서 21강의 내용을 들으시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설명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KPI를 도출하기 위한 세 번째 단계는 행동지표를 도출하는 단계예요. 이 행동지표라고 하는 것은 이 CSF를 확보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행동상의 특성입니다. 예를 들어 저의 성과 목표가 행복한 삶이에요. 그러면 이 행복한 삶이라고 하는 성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CSF를 확보해야 되겠죠? 건강과 사람, 돈과 같은 CSF를 확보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 건강이라고 하는 CSF는 저절로 확보가 됩니까? 절대로 저절로 확보가 되지 않죠. 건강이라고 하는 CSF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어떤 행동들을 잘해야 되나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정기적으로 꾸준히 운동을 실시하거나 건강에 나쁜 음식은 먹지 않고 좋은 음식을 만들어 먹거나 정해진 시간에 취침과 기상을 하는 규칙적인 생활을 하거나 이런 종류의 행동들을 해야만 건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행동을 하지 않으면 이 CSF를 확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목표를 달성하기도 힘들어요. 자, 그때 이 CSF를 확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 행동상의 특성을 우리가 행동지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KPI를 도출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CSF를 확보하는 데 도움을 주는 이 행동지표를 찾아야 됩니다. 여기까지 찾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KPI를 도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도출할 수 있는지는 뒤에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아까 전에 이 성과 목표 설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이 성과 목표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하는 이 do의 행위를 어떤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지 B에 해당되는 게 성과 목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번에 행동 지표는 이 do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내가 회사에서 회사에 어떤 기여를 하고 싶은데, 회사에 어떤 긍정적인 상태를 만들어주고 싶은데, 그러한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나는 어떤 행위를 해야 할 것이냐에 대한 내용이 바로 행동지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행동지표에 대한 설명은, 이 행동지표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행동지표에 대한 설명을 좀 많이 해놨어요. 22, 23, 24강에 대한 설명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원래 직무 분석에서는 이 행동지표 다음에 직무 역량을 도출하는데, 이 직무 역량과 직무 자격은 KPI 도출과는 직접적인 상관이 없기 때문에 오늘의 이 강의에서는 설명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이 KPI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KPI는 이 행동지표상의 행동을 잘했을 때, 성공적으로 열심히 했을 때 영향을 받는 수치예요. 그리고 이 CSF를 제대로 확보했을 때 영향을 받는 수치를 우리가 KPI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설명도 좀 복잡한데 일단은 여기까지만 알아두세요.
자, 이것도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면 이해하기가 쉬운데요. 자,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행복한 삶이라고 하는 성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건강이라고 하는 CSF, 사람이라고 하는 CSF, 돈과 같은 CSF를 확보해야만 이 목표를 달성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그리고 건강이라고 하는 CSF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먼저 정기적으로 꾸준하게 운동을 실시한다와 같은 행동 지표상의 행동을 잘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정기적으로 꾸준히 운동을 실시한다. 이 행동을 잘하게 되면, 자, 여러분들의 운동 횟수는 많아지겠습니까? 적어지겠습니까? 이 행동을 여러분들이 잘하게 되면 많아지겠죠. 체중은 늘어날까요? 줄어들까요? 줄어들 가능성이 높죠. 근육량은 많아지겠습니까? 적어지겠습니까? 많아질 겁니다. 이 행동을 여러분들이 잘하면 이 수치가 영향을 받아요. 이것을 우리가 KPI다라고 일단 이해를 해두십시오. 원래는 이거 performance indicator, KPI는 아닌데요. 일단은 그냥 여러분들이 이걸 KPI라고 이해를 해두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건강에 나쁜 음식은 피하고 좋은 음식을 만들어 먹는다. 이 행동을 잘하게 되면 체지방 비율은 높아지겠습니까? 낮아지겠습니까? 낮아지겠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높아질까요? 낮아질까요? 낮아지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반적으로 이 수치가 양호하다면, 낮다면 나는 이 행동을 잘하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죠. 만약에 체지방 비율이 높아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도 전달 대비해서 급격하게 높아졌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어떤 행동을 못하고 있다고 판단할 수가 있겠어요? 이 행동을 못하고 있다고 판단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수치를 정기적으로 모니터링함으로써 이 수치들을 내가 어떤 행동들을 앞으로 더 신경 써서 잘해야 되는지를 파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바로 KPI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KPI들 가운데 이 건강이라고 하는 CSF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을 선발해서 이쪽에다가 갖다 놓으면 그것이 바로 이 CSF에 대한 KPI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원래는 여기는 performance indicator예요. Performance indicator. 그리고 이 performance indicator들 가운데에서 이 CSF를 가장 잘 대변해주는 performance indicator를 뽑아서 그것을 key performance indicator로 선정합니다. 이게 바로 KPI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KPI를 여러분들이 도출하려면 이거는 각 담당자들이, 직무 수행자들이 KPI를 선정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팀장님들하고 상의를 해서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각자 개별 직무 수행자들이 도출하세요. 최대한 많이. 그리고 이 중에서 무엇을 올릴 것이냐, 혹은 이것과 이것을 조합해서 KPI를 만들 것이냐, 이런 부분들은 이 일에 대해서 지식을 많이 보유하고 또 경험이 많고 또 KPI에 대한 올바른 개념을 이해하고 있는 분들과 상의해서 KPI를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 일단 인사팀이나 팀장님한테 제출한 다음에 컨펌을 받던, 사실은 협의해서 결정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니까 보통 컨펌의 방식으로 하는 것인데, 자, 아무튼 일단 여러분들은 여기까지만 최대한 많이 도출을 해주시고요. 이 흐름을 따라서, 그리고 이제 인사팀이나 기획팀, 팀장님, 뭐 경영진들과 논의하면서 무엇을 KPI로 올릴 것이냐를 결정하는 방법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KPI는 내가 원하는 성과를 향해서 잘 가고 있는지 그 중간 과정을 객관적인 수치로 판단할 수 있도록, 모니터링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도구라는 겁니다. 자, 이 KPI에 대한 설명은 29강, 30강 설명을 들으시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성과 목표부터 KPI까지 KPI를 도출하는 흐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일단 KPI를 도출하려면 이 성과 목표가 기준점이 돼야 돼요. 어떤 성과 목표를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CSF가 달라지고, CSF가 달라지면 행동지표도 달라지고, 그러면 당연히 KPI도 달라지기 때문에 이 성과 목표가 KPI 도출의 기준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과 목표를 잘 설정해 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많은 경우에 이 성과 목표를 설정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자주 저지르는 오류가 있습니다. 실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냥 좋은 거라면 다 나의 목표로 설정을 한다는 겁니다. 그냥 좋은 거라면 우리 부서의 목표로 설정을 해버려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이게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 집이 돈을 많이 버는 거, 그거 좋은 일인가요? 나쁜 일인가요? 여러분들 집이 돈을 많이 버는 거, 이거 좋은 일인가요? 나쁜 일인가요? 당연히 좋은 일이죠. 분명히 좋은 거예요, 이거. 좋은 거예요. 돈을 많이 버는 거. 자, 그래서 이 돈을 많이 번다라고 하는 이 좋은 거를 여러분들 가정에 있는 초등학교 2학년짜리 아이의 목표로 설정을 해줘요. 좋은 거니까. 그리고 이 아이도 좋은 거니까 나의 올해 목표는 돈을 많이 버는 거야 라고 목표를 설정했다면 그거 좋은 목표입니까? 나쁜 목표입니까? 나쁜 목표죠. 아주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나쁜 목표예요. 분명히 돈을 많이 버는 거 좋은 거였는데 이게 초등학교 2학년짜리 우리 집 아이의 목표로 가게 되면 그게 나쁜 목표가 됩니다. 이런 경우가 회사에서 굉장히 많이 벌어져요. 그냥 좋은 거라면 우리 부서의 목표, 나의 목표로 설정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왜 돈을 많이 번다라고 하는 이 좋은 것이 초등학교 2학년짜리 아이에게 목표로 설정이 됐을 때는 왜 갑자기 나쁜 것이 될까요?
그 이유는 돈을 많이 버는 게 이 아이의 역할과 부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가 우리 집에 존재하는 이유, 그 역할이 돈을 버는 것과 상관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거라고 하더라도 이 아이의 역할과 부합하지 않는 목표는 바람직하지 않은 목표, 나쁜 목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목표 설정의 오류를 피하기 위해서는 조직이 여러분들에게 기대하는 역할, 이 미션을 기준점으로 삼고 이 미션 범위 내에서 여러분들의 목표를 설정하셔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먼저 이 여러분들의 미션을 명확하게 한 다음에 목표를 설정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KPI의 기준점은 성과 목표인데 성과 목표를 잘못 도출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 왜? 역할에 맞지 않는 성과 목표를 설정하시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성과 목표를 설정하기 전에 이 미션부터 명확하게 하고 성과 목표를 설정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미션의 설명은 정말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15, 16, 17, 18, 19강에 걸쳐서 설명을 해 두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 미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학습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15, 16, 17, 18, 19강을 반드시 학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성과 목표부터 KPI까지 KPI를 도출하는 흐름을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 성과 목표가 출발점이 되면 안 되는 거죠. 왜냐? 잘못된 성과 목표를 설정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성과 목표를 도출하기 전에 뭐부터 해야 된다? 반드시 이 미션부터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조직이 기대하는 역할인 미션부터 설정을 하고 그 미션 범위 내에 부합되는 성과 목표를 설정한 다음에 이러한 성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CSF, 이 CSF를 확보하기 위해서 잘해야 되는 행동지표상의 행동을 도출하고 여기서부터 KPI를 도출하는 흐름을 반드시 유지를 해라. 자, 직관적으로 KPI 도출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이 흐름을 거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KPI가 별로 효과가 없어요. 실제로 활용이 잘 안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KPI를 도출하려면 적어도 이 미션, 성과 목표, CSF, 행동지표까지 도출을 하고 이 행동지표로부터 KPI를 도출하는 흐름을 반드시 거치셔야 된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이쪽 메일 주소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페이스북 친구 신청해 주셔도 좋고요. 제가 블로그에다가 또 HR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들을 업로드 하는데 이 블로그로 들어오셔서 여러 가지 정보들 보셔도 좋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KPI는 반드시 이런 흐름으로 도출해야 된다. 여러분들의 경영진분들과 여러분들의 동료분들에게 반드시 이 내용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